5월의 첫 주일을 맞아 예배 자리에 올라오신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의 인생이 주님이 주시는 놀라운 은총을 통해서 5월의 푸르름보다 더 푸르고 찬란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다시 한번 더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와 동행하시며 그 선하신 뜻과 방법으로 놀라운 일들을 이루어 가십니다. 우리에게 날마다 새로운 생명을 주시고 때를 따라서 해와 달과 별을 뜨게 하시고 또 비를 내리사 삶의 자리 가운데 좋은 것으로 풍성함을 더하여 주시죠. 인생의 어려운 순간들을 마주할 때마다 피할 길을 내어주시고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허락하지 않는 분이 바로 좋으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이십니다. 그런데 이 하나님께서 우리 눈에 보이지가 않기에 때때로 우리들 삶에 찾아오는 다양한 문제들 앞에서 어떻게 대처해야 할지 몰라 방황하기도 합니다. 삶에 찾아오는 다양한 문제들 앞에 서 있는 우리의 모습을 보고 있노라면 마치 전쟁터에서 적군을 대치하고 있는 군사들의 모습이 떠오릅니다. 누군가 그러더군요. 삶은 전쟁이라고요. 끊임없이 찾아오는 다양한 문제들과 싸워서 이겨내야 하고 한 고비 한 고비를 넘어가는 것이 인생, 삶이라고 하더군요. 어떻게 하면 이러한 전쟁 같은 삶의 자리에서 우리가 승리를 거둘 수 있을까요? 오늘 본문을 통해서 그 은혜를 함께 나눠보고 싶습니다. 성경 속에도 참 많은 전쟁들이 등장합니다. 특별히 그 가운데 3대 승리의 전쟁을 꼽으라 하면 첫 번째, 다윗과 골리앗의 전투. 두 번째, 갈멜산에서 하나님의 선지자 엘리야가 850명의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들과 싸운 전투. 그리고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기드온과 300 용사들이 미디안과 함께 벌인 전투를 꼽을 것입니다. 기드온 하면 가장 먼저 우리 머릿속에 떠오르는 모습이 바로 이 전투의 장면이죠. 300명의 용사와 함께 기드온이 적군 미디안의 13만 5천 명이라는 많은 숫자를 이기는 모습입니다. 그날로 한번 돌아가 보고 싶습니다. 전투가 일어나기 전에 모두가 잠든 한밤중 기드온은요, 미디안이 진을 치고 있던 골짜기 밑을 내려다봅니다. 그러니 그들이 쳐놓은 군용 천막이 그 골짜기 아래 빽빽하게 자리하고 있었죠.
성경은요, 적군의 숫자가 메뚜기 떼와 같이 많았고 당시 강력한 무기였죠. 낙타도 해변의 모래알처럼 많았다 오늘 기록합니다. 그곳으로 기드온이 부하 한 명과 함께 내려가 미디안의 군사 한 명이 자신의 친구가 나누는 꿈을 엿듣게 됩니다. 내용인즉 꿈에 보리떡 한 덩어리가 미디안 진영으로 굴러들어와 장막을 쳐서 무너뜨렸다라는 것이죠. 꿈 이야기를 들은 친구가 해석을 해주는데요. 우리말에 그런 말이 있죠. 꿈보다 해몽이다. 해몽이 기가 막힙니다. 보리떡 한 덩어리가 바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 세우신 사사 기드온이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미디안과 그 모든 군사를 그의 손에, 기드온의 손에 넘겨주셨다라고 꿈을 해몽해 줍니다. 이를 들은 기드온 힘이 막 불끈불끈 솟아오릅니다. 그리고 깜깜한 밤에 300명의 용사와 함께 한 손에는 항아리를, 한 손에는 횃불을 들고 그 적군 사이에 들어가 자신의 신호에 따라 모두 항아리를 깨뜨리고 횃불을 높이 들으라 명합니다. 여러분, 나팔도 불렀죠. 잠자던 그 미디안의 군사들이 무슨 일인가 아마 혼비백산 되었을 것입니다. 그때 외칩니다. 여호와를 위하여, 기드온을 위하여. 그랬더니 적군들이 당황하여서 너무나 놀라서 칼을 들고 싸우는데 글쎄 그 13만 5천 명의 군사들이 자기들끼리 서로 싸워서 다 죽고 패전병 몇 명만 도망가는 일이 발생하게 되어집니다. 놀랍게 대승을 이루게 된 것이죠. 이를 통해 이후로 40년 동안 이스라엘에는요, 놀라운 평화가 찾아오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삶이라는 다양하고 복잡한 전쟁터에 서 있는 우리가 언제나 기드온과 함께한 300명의 용사와 같이 승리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오늘도 쉬지 않고 일하시며 우리에게 승리할 수 있는 진리를 깨닫게 하여 주시죠. 오늘 하나님이 전해주시는 삶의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는 첫 번째 진리는 믿음 플러스 현실적인 삶의 자세를 갖추어라 입니다. 믿음에 더하여 현실적인 삶의 자세를 갖춰라 라는 것이죠. 이스라엘과 미디안이 전쟁을 벌이기 전 하나님은 기드온에게 이해할 수 없는 몇 가지들을 명하십니다. 미디안과 싸우기 위해 모인 이스라엘 군사가 너무 많기에 줄이라는 것이죠.
오늘 본문을 보면요, 전쟁을 위해 모인 이스라엘의 군사들의 수 무려 3만 2천 명입니다. 이스라엘의 군사들의 숫자만 볼 때는요, 정말 많은 것처럼 느껴져요. 하지만 미디안의 군사들의 숫자 13만 5천 명과 비교하면요, 약 4분의 1 수준밖에 되지가 않습니다. 더하여도 부족한 상황인 것이죠. 매우 적은 숫자예요. 그런데 하나님은요, 이 숫자가 너무 많다라고 말씀하세요. 왕년에 싸움 좀 하셨던 분들이 빼놓지 않고 하시는 이야기들이 있죠. 내가 한때는 4대1, 5대1, 어떤 분들은 전설과 같은 17대1로 싸웠다라는 말이죠. 자기를 높이는 것입니다. 하나님은요, 사람 안에 있는 이런 본성을 너무나 잘 알고 계셨어요. 그래서 오늘 본문이 2절이 기록하고 있듯 스스로 자랑하여 하나님이 아닌 내 손이 우리를 구원하였다 할까봐 걱정하심으로 군사의 숫자를 줄이라고 명하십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을 믿음으로 고백하지 않고 하나님이 받으셔야 될 그 영광을 자신의 영광으로 가로채서 스스로를 자랑하는 것, 이것은요, 하나님을 거스리는 반역입니다. 하나님을 거스리는 반역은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일하심을 깨닫지 못하고 자신이 한 것이라고 착각하며 자랑하는 것이죠. 우리 삶에 하나님이 허락하신 선하고 좋은 것들이 너무 많습니다. 그 모든 것이 다 하나님께로부터 임한 것입니다. 고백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나의 공로를 드러내는 것이 바로 반역이다. 하나님을 거스리는 행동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성경에 기록된 반역의 결과는요, 하나입니다. 바로 심판, 죽음이죠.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가운데 이러한 반역이 일어나지 않도록 오늘 두 번에 걸쳐서 이스라엘 군사들을 줄여가십니다. 다른 표현으로는요, 솎아낸다라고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먼저는 두려워 떠는 자들을 솎아내십니다. 두려워 떠는 자는 돌아가라 말씀하시죠. 여기서 놀랍게도요, 3만 2천 명 가운데 몇 명이 돌아갔을까요? 무려 2만 2천 명이 돌아가게 됩니다. 3분의 2가 돌아가게 된 것이죠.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이끄시는 전쟁 앞에서 두려워 떠는 자들, 이들은요, 하나님이 누구이시며 전쟁 앞에 서 있는 내가 누구인지를 명확히 알지 못하는 이름만 이스라엘 백성들이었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그 앞에 내가 누구인지 알지 못하는 믿음 없는 자들이었던 것이죠. 전쟁이 하나님께 속하여 있음을 믿지 못하는 자들, 인간적인 판단이 앞서서 숫자 앞에 주눅들어 두려워 떠는 자들, 전쟁의 승패와 상관없이 자기 자신의 안위만을 추구하는 자들을 솎아내신 것입니다. 어쩌면 이들은 당시에 자신이 하나님의 다스림 아래에 거하든지 바알의 다스림 아래에 거하든지 어떤 것과 상관없이 지금 당장 먹고 사는 문제에만 모든 것들이 맞춰져 있던 사람들일 수도 있습니다. 물론 전쟁을 시작하기 전에 3분의 2의 숫자가 진영에서 이탈하는 것은요, 분위기상 좋지 않습니다. 술렁거렸을 거예요. 어수선했겠죠. 또한 군사들의 사기도 꺾였을 것입니다. 하지만 만약에 이러한 자들이 전쟁에 참가해서 전투 중간에 두려워 뒤돌아 돌아간다면 그것보다 더 큰 낭패는 없었을 것이기에 이는 매우 현명한 대처였다 생각됩니다. 이제 3만이 넘던 이스라엘 군사들은요, 1000명만 남게 되었습니다. 염려가 됐겠죠. 어떻게 싸워야 되나. 그런데 하나님 한 번 더 말씀하십니다. 이 숫자도 많다. 직접 싸울 군사들을 내가 선택하겠다 말씀하시죠. 그러시면서 군사단 백성들을 물가로 데리고 가서 물을 마심에 손으로 움켜 입에 대고 핥는 자와 무릎을 꿇고 핥는 자를 구분하라 명하십니다. 독특하죠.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뜨거운 태양 아래 있다가 시원한 물이 터져나오는 샘을 만나게 됩니다. 어땠을까요? 얼마나 기뻤을까요? 어떤 이들은요, 물에 뛰어들어가 수영하는 사람도 있었을 것이고요. 어떤 이들은 들고 있는 창과 방패를 내려놓고 무릎 꿇고 머리를 물에 박은 뒤에 물속에 담그며 벌컥벌컥 물을 마시는 사람도 있었을 것입니다. 각양각색의 사람들이 있었겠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요, 그 가운데에서 손으로 움켜 입에 대고 물을 핥아먹는 사람만 전쟁에 나갈 수 있다 말씀하십니다.
고대 성경 해석자들은요, 이렇게 물을 마시는 사람의 모습을 이렇게 해석했어요. 들어보세요. 한 손에는 창을 잡고 다른 한 손으로는 물을 마시는 사람을 묘사하고 있는 것이다. 두 손으로 물을 마시면 손을 모아서 후루룩 마실 수 있게 되지만 개처럼 핥았다면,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개처럼 물을 핥는 사람이라면 분명히 한 손으로 물을 떴을 것이고, 그렇다면 다른 한 손에는 분명 창이나 방패가 들려 있었을 것이다 해석하는 것이죠. 전쟁에서 반가운 물을 만나도 늘 주변에 적이 있는지 없는지 경계하면서 마시는 사람들을 하나님이 선택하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뽑힌 인원의 숫자가 바로 300명인 것이죠. 하나님은요, 전쟁에 임함에 군사로서 기본적으로 경계심이 있고 주위를 살피며 조심하는 자세를 취하는 자들을 엄선하셨습니다. 이것은요, 엄청난 것을 보신 것이 아니에요. 전쟁에 나가는 군사로서 가장 기본적인 소양을 지금 가지고 있는가를 보신 것이죠. 나에게 맡겨진 일들 앞에 기본적인 소양, 바른 자세를 갖추어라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성경 속 하나님께 쓰임받은 위대한 신앙의 인물들을 살펴보면요, 어떤 경우 기드온과 같이 아무런 준비가 되지 않은 마치 백지와 같은 상태의 사람을 하나님께서 선택하셔서 부르시고 훈련하여 쓰임받게 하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나 많은 경우 일상의 자리에서 기본적인 소양을 갖춘 자들을 부르시어서 하나님 일에 쓰임받게 하나님이 훈련시키십니다. 우리가 잘 아는 물맷돌을 통해 골리앗을 쓰러뜨린 다윗만 보더라도 우리는 알 수 있죠. 그가 골리앗과의 전투 앞에서 사울에게 이렇게 고백합니다. 사무엘상 17장 34, 35절입니다. 다윗이 사울에게 말하되 주의 종이 아버지의 양을 지킬 때에 사자나 곰이 와서 양떼에서 새끼를 물어가면 내가 따라가서 그것을 치고 그 입에서 새끼를 건져내었고 그것이 일어나 나를 해하고자 하면 내가 그 수염을 잡고 그것을 쳐 죽였나이다. 아멘. 주어진 삶의 일상의 자리에서 양치기로서 자신에게 맡겨진 일을 기본적으로 잘 감당하고 있었던 것이죠. 기본적인 삶의 소양이 갖추어졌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어떤 일을 맡겨주실 때 엄청난 것을 요구하시는 것이 아니라 일상의 삶의 자리에서 주어진 역할에 최선을 다하는 기본적인 소양, 바른 자세가 우리 안에 있어야 한다는 것을 깨닫게 하여 주시는 것이죠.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적군의 많은 숫자 앞에 두려워 도망치던 이스라엘 군사들과 같이 오늘 우리의 삶의 자리를 공격하기 위해 찾아오는 다양하고 복잡한 문제들 앞에 인간적인 시선으로만 그것들을 바라보지 마십시오. 영적인 눈을 열어서 바라보십시오. 내 삶에 찾아온 다양하고 복잡한 문제들이 결국 누구의 다스림 아래에 있는가? 이것을 우리가 바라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네, 맞습니다. 우리의 삶의 모든 문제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다스림 아래, 그 권능 아래 있는 줄 믿습니다. 이것을 깨달으셨다면, 이것을 취하셨다면 그 하나님과 내가 어떠한 관계 가운데 있는지를 믿음으로 고백하십시오. 하나님, 자기 하나뿐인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어 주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시는 아버지이십니다. 우리 하나님의 자녀, 택하신 백성이라는 것이죠. 인생의 싸움에서도 여러분, 내 뒤에 든든한 아버지가 계시면 어떤 누가 오더라도요, 아들들은요, 어깨 피고 당당합니다. 육신의 부모도 내 뒤에 있으면 든든한데 하물며 모든 세상을 다스리시고 창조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는데 이건 두말할 필요가 없는 것이죠. 어떤 때는 여러분, 내 삶에 찾아오는 여러 문제들 앞에 쪽수에서 밀리는 것처럼 두려움이 찾아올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세상은 쪽수를 보지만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는 쪽수가 아니라 하나님 한 분이면 충분한 줄 믿습니다. 그분께서 나의 아버지이시며 내 삶을 책임져 주시기 때문입니다. 삶에 찾아오는 전쟁 앞에 내 인생 모든 것을 다스리시고 통치하시는 그 하나님을 믿음으로 나아가야 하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이러한 삶 되기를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기에 더하여 플러스 삶의 기본을 갖춘 현실적인 자세를 우리가 좀 가져야 할 것 같습니다. 영과 육의 밸런스가 균형이 잡혀야 한다는 것이죠. 한쪽으로 치우치는 삶이 아니라 균형 잡힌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택하신 사람들을 통해서 일하시기를 매우 기뻐하십니다. 우리가 그런 하나님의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요, 엄청난 것을 가지고 있으면 더 좋겠지만 하나님 그것보다 기본적인 소양을 갖춰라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오늘도 여러분들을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상의 다양한 자리에 보내시고 세우십니다. 그곳에서 우리가 주어진 역할을 감당하며 하나님께 쓰임받기 위해서는요, 나에게 맡겨진 역할을 엄청난 실력은 아닐지라도 기본은 해야 한다는 것이죠. 하나님 언제나 우리를 사용하시기 위해서 모든 것을 준비해 놓고 계신데, 우리들이 하나님의 사람으로 부름받은 우리들이 아무것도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아서 하나님의 역사를 멈추게 하거나 지체하게 돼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영성에 지성을 더하시고 지성 가운데 덕성을 더하시며 재능과 능력들을 균형 있게 겸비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십시오. 그리고 가능하다면 발견하고 개발할 수 있는 다양한 교육들을 받으십시오. 우리는 세상에 살아가지만 하늘에 속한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곳은 여러분, 세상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세상은 실력 없는 자들을 쓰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로서 영성 제일 중요하죠. 그 영성에 더하여 기본적인 지식과 소양들을 갖추어서 하나님이 나를 쓰시기에 부족함이 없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더 성장하며 덧입혀지기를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모두가 매사 주어진 삶의 문제들 앞에 영적인 시각을 가지고 믿음으로 반응할 뿐만 아니라 주어진 역할에 현실적인 감각과 실력을 갖추어 주어진 전투 앞에 나아갈 때 하나님 반드시 우리를 통해서 승리를 안겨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삶이라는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는 하나님이 알려주시는 두 번째 진리는 전쟁의 승리는 하나님께 있다라는 것입니다. 기드온과 300명의 용사가 얻은 승리는 우리로 하나님께서 어떤 일꾼을 사용하시는가 깨닫게 하기도 하지만요, 이 본문이 진짜로 우리에게 말하고 싶은 가장 중요한 핵심은 전쟁의 승리는 내가 아닌 하나님께 속한 것이다 라는 진리이죠. 본문은 계속해서 우리에게 목소리 높여 외칩니다. 하나님께서 이 전쟁을 승리케 하셨다. 하나님께서 너의 삶의 모든 전쟁을 승리케 하신다. 아멘이십니까? 13만 5천 명을 상대하기에 300명은요, 적은 숫자가 아니라 완전히 불가능한 숫자입니다. 그럼에도 이들이 승리할 수 있었던 것은요, 이들이 가지고 있던 특별함과 뛰어남이 아니라 그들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크고 위대하셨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무엇이 우리에게 이것을 증거할까요? 바로 미디안 군사의 꿈 해몽과 기드온과 300 용사가 가지고 있었던 무기입니다. 미디안 군사가 전하는 꿈의 내용 속 보리떡 한 덩이. 본래 히브리어로 해석하면요, 말라 비틀어진 보리빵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말라 비틀어진 보리빵. 갓 구운 따끈따끈한 빵도 아니고 갓 도정한 밀로 만든 빵도 아닙니다. 미디안을 피해서 산지 구석구석에 척박한 땅에서 자란 거친 볼품없는 보리로 만든 빵. 그것도 오래되어서 말라 비틀어진 보리빵. 인생에 찾아오는 수많은 어려움 앞에 소망을 잃어버린 채 살아가던 기드온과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죠. 아니요. 오늘 전쟁터와 같은 세상 속에서 이리저리 치이며 애쓰고 수고하고 있는 우리의 모습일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아무리 메말라 있는 보잘것없는 그 보리빵일지라도 전능하신 만군의 주 하나님께 들려있다면, 연약하고 부족한 우리 인생이 하나님의 손에 쓰임받는다면, 내 삶에 하나님께서 역사하신다면 그 메마른 보리빵 한 덩이를 통해서 메뚜기 떼와 같은 수많은 미디안 군사들, 바다의 모래 같은 낙타들 모두가 무찌르고도 남듯이 반드시 우리의 삶 승리를 거두게 될 줄 믿습니다. 어떻게요? 세상의 방식인 칼과 창과 방패가 아니라 전혀 예상하지 못하는 하나님의 방식, 나팔, 항아리, 횃불로 말이죠.
교회 여러분, 내가 이길 수 없을 것 같이 보이는 삶의 어려운 문제들 앞에 주눅들거나 위축되지 마십시오. 저와 여러분, 살아계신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의 손에 붙들려 있는 인생인 줄 믿습니다. 우리의 삶을 하나님이 다스리십니다. 믿으십니까? 삶에 찾아오는 다양한 모습의 전쟁 앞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힘과 능력을 통해 하나님의 방법으로 반드시 우리의 삶을 승리하게 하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싸움 앞에 칼과 창과 방패가 아니라 나팔과 항아리, 횃불을 들고 나아가라 할지라도, 다윗과 같이 물맷돌 들고 나아가라 할지라도 여러분 당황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은요, 세상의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만의 방법. 오늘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나팔과 항아리, 횃불, 바로 여호와를 위하여 목소리 높여 찬양과 기도를 드릴 때 우리를 위하여 하나님의 방법으로 승리를 허락하여 주시는 분이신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횃불과 나팔과 항아리가 무엇입니까? 저는 기도와 찬양이라고 믿습니다. 세상은 말합니다. 기도와 찬양으로 어떻게 이것을 이길 수 있어? 칼과 창과 방패를 잡아야지. 그러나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숫자와 상관없이, 네가 가진 무기와 상관없이 내 방법대로 싸워라. 그러면 승리가 주어질 것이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무기인 찬양과 기도를 멈추지 마십시오. 나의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며 승리를 이끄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찬양을 통해서, 기도를 통해서 끊임없이 고백하십시오. 그것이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가장 강력한 무기인 줄 믿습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를 위해 항상 최선과 최고의 방법으로 일하여 주십니다. 이를 믿으십시오. 그리고 담대히 삶의 문제 앞으로 나아가십시오. 우리 삶에 주어진 다양한 모습의 전투가 비록 내 힘으로 승리하기에 불가능해 보일지 모르겠지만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하여 주시면, 나의 삶에 역사하여 주시면 불가능 전혀 없습니다. 이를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며 삶의 자리에 기본을 갖추어 담대히 나아갈 때 하나님, 놀라운 승리를 우리에게 반드시 선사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새롭게 시작하는 5월 그리고 이번 한 주 이 진리를 믿음으로 취하여서 삶의 자리에 승리의 노래가 날마다 고백되어지는 복된 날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